안녕하세요 여러분, 엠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보홀 여행 갔을 때 했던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럼 메이크업 같이 시작해볼까요? 누나 촬영해야 돼, 코코야. 자, 촬영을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제가 파운데이션을 따로 안 가져가고 귀찮아가지고 컨실러를 두 개 가져왔어요. 컨실러를 요거 아임미미 하나랑 그 다음에 더샘. 왜 두 개를 가져갔냐면 하나는 이걸로 그냥 어, 베이스를 깔아주고 또 하나는 이제 T존에 좀 양감을 살려줄 부분은 좀 밝게 해서 사용하려고 좀 밝은 색, 이거는 공일 번 클리어 베이지, 그 다음에 이거는 공이 번이네요. 모이스처 베이지. 이렇게 두 개 갖고 왔습니다. 아니 너무 더우니까 쿠션을 바르면 뭐 수정하기도 간편하고 되게 편하긴 한데 너무 잘 무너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뭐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좀 지속력이나 어, 그때 또 피부에 좀 잡티가 많이 났었나? 그래가지고 베이스는 그냥 음, 컨실러로 다 해결했었던 것 같아요. 좀 많이 발랐네? 너무 많이 발랐네요. 네. 아, 이거 그 놀러 가려고 제가 옷을 샀거든요. 얼마였지? 진짜 싸게 샀는데? 어, 지마켓인가 아니면은 쿠팡인가? 거, 거기서 샀었는데 아마 이만 원 안 되는 이만 사천 원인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진짜 저렴하게 샀어요. 그래서 이거 입고 진짜 엄청 편하게 잘 다녔거든요. 이게 올인원 옷이어가지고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소재도 되게 얇은 거라서 많이 덥지도 않고.
네, 이렇게 베이스를 다 깔아줬고요. 너무 더우니까 진짜 땀이 엄청 나잖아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진짜 화장이 너무 잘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매트한 그런 피부 표현을 저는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파우더를 좀 하는 편인데, 아, 파우더를 해도 너무 이게 많이 무너지니까 파우더를 더, 파우더를 한 상태에서 이게 무너지고 또 수정하려니까 오히려 엄청 화장이 뭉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 눈썹이랑 아이 쪽만 해주고 그 다음에 얼굴 외곽만 아주 살짝 파우더 처리를 해줬어요. 음. 눈두덩이랑 이제 눈썹 쪽은 파우더를 안 해주면은 지속력이 떨어져가지고 화장이 진짜 잘 번지고 좀 무너지기 때문에 항상 좀 눈두덩이랑 눈썹은 파우더 칠을 해주는 걸 음, 추천드립니다. 가볍게 쓸어주세요. 이렇게 파우더는 진짜 좀 가볍게만 살짝 해줬어요. 눈두덩이랑 눈 쪽을. 음. 아, 그리고 그 팔찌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 필리핀은 은이 진짜 좀 싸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구입하는 것보다 진짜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이걸 구입을 했어요. 뭐, 얼마에 구입을 했더라? 정말 좀 저렴하게 구입을 했어요. 이게, 이거 얼마에 구입했죠, 언니? 한 칠만 원인가? 칠만 원? 칠만 원. 여러분 이거 칠만 원에 샀어요. 진짜 대박이죠? 여기까지 해줬고 이제 눈썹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게 홀리카 홀리카 원더 드로잉 스키니 아이브로우 인데 이게 한참 잘 쓰다가 또 다른 제품 쓰다가 제가 이게 이걸로 요즘에 또 다시 돌아왔거든요. 이게 그 스키니? 스키니 아이브로우, 아이브로우라고 해서 그 되게 심이 얇아요, 엄청. 그래서 끝을 좀 섬세하게 그리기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때 막, 막 뭐 여러 가지 색조를 쓰고 엄청 뭐 복잡한 게 아니라서 진짜 좀 간편하게 메이크업을 했던 걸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편하게 데일리로 좀 따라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음. <clears throat> 아니 세상에 저 감기 걸린 거 있죠? 아 정말, 아니 여름에 무슨 감기야. 에어컨을 너무 세게 틀어놓고 잤더니 감기가 걸린 거예요. 그래서 한여름에 이렇게 더워 죽겠는데 진짜 계속 감기가 걸려가지고 막, 아, 콧물 때문에 죽겠어요. 진짜 여러분 아무리 더워도 네, 에어컨은 좀 끄고 주무시는 걸로. 자, 아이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바비브라운 아이섀도우. 요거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요즘에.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딱 그 음영 베이스 바르기 딱 좋은? 음, 그런 컬러라서 진짜 요즘에 잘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 라네즈 십이 라네즈 그 퓨어 레디언트 섀도우인데요. 제가 진짜 이 네 가지 컬러 중에 이것만 엄청 많이 쓰거든요. 진짜 제 <laughs> 영상 보면은 이거 진짜 진짜 엄청 많이 써가지고 계속 나올 거예요. 아니 이게 웜 톤한테 진짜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고 딱 음영 두 번째 그 좀 깊이감을 주기에 진짜 딱 좋은 컬러예요. 그래서 진짜 이게 지금 패였어요. 어, 보면은 이것만 진짜 너무 많이 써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이거 사용했을 때 메이크업 하고 나왔을 때 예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눈 삼각존 위주로 음영을 살짝 더 넣어주시면 돼요. 위에 음영을 조금 더 줘서 눈의 깊이감을 네, 좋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주고, 또 놀러 갔는데 또 더운 나라기도 하고 낮에 주로 돌아다니잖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반짝반짝 해 보이면 좋잖아요. 특히 저는 이렇게 눈 앞에, 눈 앞머리에 펄 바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 메이크업 보면은 눈 앞에 펄 바른 메이크업이 좀, 좀 많아요. 그쵸? 그래서 그날도 눈 앞에 펄을 발라줬어요. 뿅! 그리고 이것도 바비브라운 속눈썹 칼을 뾰로롱 네, 살려주고, 그 다음에 뾰로롱. 이거는 음, 페리페라 잉크 컬러 카라 공일 블랙 드라이 로즈입니다. 이렇게 이 드라이 로즈 컬러를 발라서 전체적으로 색을 입혀준 다음 뭔가, 뭔가 이렇게 보면 너무 예쁜데 조금 약간 컬러가 이게 진하지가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눈을 좀 더 또렷하게 해주고 싶어서 블랙 마스카라로 점막 쪽에만 살짝 이렇게 더 쿡쿡 찔러서 색을 좀 또렷하게 입혀줬어요. 라이너를 끝에만 살짝 그려줬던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아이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러셔랑 립만 바르면 끝인 것 같은데, 아, 쉐딩을 안 했네. 쉐딩을 까먹었네요. 쉐딩도 그냥 가볍게만 해줬던 것 같아요. 쉐딩은 토니모리 크리스탈 블러셔 공칠. 이거 진짜 너무너무 잘 쓰는 것 같아요, 제가. 얼굴 외곽이랑 이렇게 얼굴 외곽에 전체적으로 가볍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어머, 코가 생겼네. 웬일이야. 성형이 필요 없네. 성형이 필요 없어. 아, 역시 쉐딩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역시 커요. 그쵸, 여러분? <clears throat> 아니, 감기가 걸려서 자꾸 목소리가 너무 남성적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진짜. 원래도 제 목소리 톤이 약간 중저음인데 감기 걸리니까 더 심해지는 것 같아가지고 진짜 걱정이에요. <clears throat> 어, 쉐딩까지 해주고 이제 블러셔랑 립 바르면 완전 끝이거든요. 근데 블러셔는 이거 쓰리씨 블러셔 쿠션 만다린, 음, 요 컬러 발랐는데 사실 이 컬러, 이거를 제품을 구매하고 그때 놀러가서 처음 써봤어요. 그냥 놀러가기 전에는 어, 제가 또 웜 톤이기도 하고 오렌지 컬러가 얼굴에 좀 잘 받거든요. 그리고 놀러갔으니까 좀 건강해 보이는 그런, 와, 오렌지 블루 메이크업 하면 너무 좋겠다 막 이래가지고 오렌지 컬러 챙기고 그 다음에 음영 컬러 챙기고 이렇게 해서 급하게 짐 막 싸서 갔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그때 놀러가서 처음 써봤는데 진짜 생각보다 컬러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완전 딱 과즙상 메이크업 하기에 진짜 좋은 컬러라 가지고 써보고 생각보다 음 컬러도 너무 예뻐가지고 완전 혼자 어 예쁘다 막 이러면서 찹찹찹 막 이러면서 혼자 메이크업 했던 기억이 나요. 조금 더 지속력을 원하시면은 이 쿠션 타입을 얹은 다음에 그 위에 가루 타입의 블러셔를 한 번 더 레이어링 해주면은 지속력이 훨씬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그때 블러셔를 발랐을 때 약간 앞쪽 위주보다는 뒤에 이, 이 C존? 음, 뒤, 뒤에 광대를 위주로 블러셔를 해줬던 것 같아요. 귀여워. 음, 아니 그때 제가 셀카를 저녁에 어, 보홀 갔다 와서 저녁에 호텔에서 그 셀카를 찍어서 컬, 아니, 그 컬러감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올렸는데 필터 때문에 그런가? 색깔이 블러셔랑 립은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아쉬웠어요. 도대체 제 Get Ready With Me는 언제 진짜 그 놀러가서 그 호텔에서 찍어볼 수 있을까요? 지금 진짜 몇 번째 실패를 한지 모르겠어요. 짠!
이렇게 블러셔를 발라줬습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이에요. 보통 막 립을 여러 가지 제품을 많이 쓰긴 하는데 그때는 제가 립을 한 개밖에 안 갖고 갔더라고요. 요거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 진짜 샤넬 루즈 코코 글로즈, 아마 이게 비타 오렌지 컬러일 거예요. 음. 근데 이제 글로스 같은 경우는 이제 지속력이 좀 떨어질까봐 음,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것만 바르지 마시고 먼저 틴트를, 틴트나 이제 바-, 지속력 좋은 제품을, 착색력이나 지속력 좋은 제품을 바르시고 그 위에 글로스를 바르면 되니까 뿅! 이렇게 그때 놀러가서 했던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근데 진짜 봤을 때 되게 건강해 보이면서 혈색이 있는 그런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메이크업하고 굉장히 신나게 잘 놀다 왔어요. 음. 그리고 그 블루랑 오렌지 컬러가 보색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오렌지 오렌지하게 메이크업을 하신 다음에 렌즈만 이렇게 블루를 껴줘도 느낌이 정말 확 다르잖아요. 그래서 브린, 오렌지랑 블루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렌즈만 이렇게 껴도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했던 메이크업입니다. 네. 요 메이크업은 진짜 데일리로 해도 너무 예쁜 메이크업이에요. 그렇게 제가 놀러 갔다 와서도 한국 와서 이렇게 많이 메이크업을 하고 돌아다녔습니다. 네. 왜 말을 더듬더듬하죠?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입니다.